이거를 볶음밥 먹을 거잖아.
네, 원래는 볶음밥인데.
요 넣는 건 사실 그 넣는 이게 다야? 요 나이프는 제가 썰게요.
저는 그 종갓집이라고 해가지고 막 한옥 그런 걸 다 생각하고 왔는데, 아, 그러세요?
예, 예. 본체는 있어요. 나중에.
아, 나중에.
예, 여기는 이제 애들 공부시키느라고 올라와가지고 서울서 이제 헤매고 있는 거지.
아,
이 근방에서.
건물이 너무 으리으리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 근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예, 맛있어요?
예.
예, 잘했어요.
진짜 저는 백감자탕은 사실 처음 먹어봤어요.
예. 음,
이게 파는 데가 없잖아요. 뭐 일반 음식점에서도 안 팔잖아요, 백감자탕은. 아, 그러면 약간 신선한 무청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예,
사실 그 말린 시래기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생이면은 기가 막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이게 맛있었구나, 백감자탕이.
음.
아유, 재료가 좋아야 맛있지.
네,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희 전에 먹었던 그 알던 시래기 맛이 아니고
네.
예,
뭔가 진짜 아삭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예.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어요, 선생님.
아, 내가 부탁해야지.
<laughs> 자, 저희 개커스 오늘 강순의 총무님을 찾아뵙습니다.
네.
와!
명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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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인.
명장, 명인! 저희 TV에서만 이렇게 뵙다가 지금 김치 또 명인이시고 명장이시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명장은 아니야, 명인만 돼.
명인. 그죠, 그죠.
명인. 근데 선생님이 사실 이 저희 그 전통 감자탕을 만들어 주셨다고 해가지고 너무 뵙고 싶었거든요.
예, 네, 예.
음.
근데 이렇게 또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이고, 저는 또 이렇게 쪼글쪼글한 할머니가 어디 갈 데도 없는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아유.
아,
감사합니다.
너무 겸손하세요.
<laughs>
너무 또 사실 저희 명인이 그 MBC, KBS 뭐 여러 가지 신문사 안 나오신 곳이 없으시잖아요.
예, 예,
예.
그만큼 진짜 명인이신데 저희한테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 중에서도 또 예, 야, 이 감자탕 저희가 이거 꼭 진짜 만나보고 싶은 게 이게 진짜 허투루 나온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핏물 빼는 것부터 이 재료 선별 이게 굉장히 뛰어나다고 해가지고.
예. 예. 예, 그 옛날에 전통을 가지고 요리하시는 분들은 요새 신세대 같이 뭐 소주 같은 게 넣는 게 아니고 이런 자연 우리나라에서 다 이 나는 재료로 그런 거 삶아가지고 같이 넣을 때 해서 이걸 핏물을 빼는 건데 지금은 진짜 요 고기에 씻을 때 고기도 잘 씻어서 해야 돼요.
오, 네, 네, 네. 와, 그러니까
어떻게 씻는 방법이 따로 있으세요?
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게 지금 핏물이 뽀득뽀득 나오잖아요.
있어요? 네,
아, 예.
예, 예,
이거를 다 물에 담가서 씻어야 되고 또 삶을 때도 다 뭐예요?
예.
된장 같은 기운을 넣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전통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데워주셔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가 이 전통 방식이에요.
야,
야,
역시 명인.
네.
그럼 재료 소개 좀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네.
이거 뼈라고 그러냐요?
네.
돼지뼈.
네.
돼지뼈는 좀 좋은 돼지뼈를 고르는 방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노하우가?
이거는 좋고 안 좋고 돼지 같은 거는 오래 막 키운 거 있죠, 큰 거.
네.
그거 빼놓고는 등뼈는 다 거의 맛있어요. 요 등뼈 속에가 골이 들어있잖아.
음. 아, 그쵸, 그쵸.
예.
저는 좀 궁금한 게 지금 여기 있는 재료들이 좀 궁금해요.
예. 예.
음,
저 앞에 있는 가루는 무슨 가루예요?
아, 그거는 우리 이 감자탕의 제일 중요한 아주 좋은 재료예요.
음,
어.
진짜 우리나라 경상도 쪽에서 나오는 마 있죠.
마, 예.
어,
맛가루.
근데 마는 왜 집어넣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끓이면 솔직히 된장 국물에다 고기 국물 냄새만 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다 그런 거 없애지기 위해서도 넣고 또 그게 넣으면은 이게 갈죽하니 아우러지고 깊은 맛, 구수한 맛이
음.
아,
들깨가루랑 또 아우러지잖아요.
저는 처음 들었어요.
아유,
맛가루가 이 감자탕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야, 저도 처음
그리고 냄새를 제거하는데 또 필요한 재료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예. 또 월계수와
월계수? 저건 뭐예요?
월계수 이거는 잘 알고 있는.
요거 뿌리 같은 건 뭐예요, 어머니?
그건 안 가르쳐 주고 싶네요.
<laughs> 선생님 가르쳐 주십시오.
저희 무릎 꿇을게요, 무릎 꿇을게요.
무술이 어디가 좋아요?
우술이요?
한국, 아, 저기, 저, 한약재예요.
아, 우술이라는 한약재예요?
아니야.
예, 예.
저는 처음 봤어요.
우술?
아이, 그게, 예, 예, 연세 드신 분들이
예, 무릎 아니에요, 무릎?
네.
저거를 많이 데려서 먹거든요.
음. 아,
저도 무릎이 조금 좋아서 이걸 계속 지금 먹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이렇게 관계가 있는 거라 연세 드신 분들이 자꾸 이게 거기에 이제 도움 주느라고 우리가 조금씩 넣고 하는 거예요.
아, 네. 국물은. 아, 그리고 저는 보통 시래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말린 시래기를 좀 불려가지고 넣는
예, 예.
맞아요. 저희 아버지도 그렇게 하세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게 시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우거지라고도 하고 그러거든요.
음,
시래기는 말린 거 보고 시래기라고 그러고, 이렇게 센 거 삶고
네.
음.
배추 속 위에 이렇게 덮은 거 그런 거 보고 우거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배추잖아요, 지금.
네.
이 시래기로 여기에 넣으시면 이렇게 씹히는 게 좀 찔깃찔깃 쫄깃쫄깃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이렇게 자연 금방 싱싱한 거 사다 이렇게 삶아서 끓이면 더
식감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부드럽고, 예, 더 부드럽고 좋으니까 이걸 끓이는 거예요.
이야, 네.
자, 그러면 우리 강순희 종가님
네.
네.
감자탕 만드는 순서를 좀 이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자탕은 일단 사오면 센 거 얼어서 사는 것보다 센 거 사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렇죠.
예.
우리 앵쿡에서 만드는 감자탕도 다 생 뼈로 만드는 거죠?
그럼요.
네.
그래서 요거를 핏물을 5시간을 빼고 그 다음에 바로 끓이면 되나요?
예. 아, 이제 끓이는 물에다가 요것도 풀고 요것도 풀고, 그러면요 민 양념에 이제 다 간국만 풀어서 얘를 삶아야 돼요.
네. 된장, 고추장, 예.
그럼 기름 걷어나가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막 이 시설이 너무 좋다고 이거를 뭐 냄비 뚜껑 딱 덮고서 끓이면 얘 물이 이 암치도 여기에 속에서 나오는 그 잡 핏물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것까지 쏙 안 빠지지.
원래 기름이 막 그 뭉탱이져 있는 그런 기름이 막 둥둥 떠다니는 게 정상인데.
예. 그리고 사실 막 이런 뭐 색깔 안 좋은 무슨 거품 같은 게 많이 끼는데 전혀 없어요.
아, 그건 계속 걷어내줘야 돼.
이거 보세요. 지금 하얀 국물.
이제 그게 요리 이게 맛있게 끓이는 비법이야. 냄새 안 나는 게.
아, 지금 여기에 맛가루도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이건 이제 맛가루 같은 것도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국물도 뽀얀 예쁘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 돼지 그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설렁탕 같은 냄새가 나요. 굉장히 깔끔하면서 요대로 먹어도 소금만 뿌려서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오, 진짜 설렁탕 냄새 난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네, 예.
한번 국물을 한번 제가 지금 끓이는 중간에 지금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잖아요, 저는.
뜨거워요. 조심해요.
설렁탕 국물 맛이 나요, 진짜로.
진짜요?
예.
저도 좀 경건해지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맛 좀 봐도 되겠습니까?
예. 아이, 보세요.
아유.
되게 덜썩덜썩 맛있게 잘 먹는 사람이 통통해.
어때요?
피비린내는 확실히 안 나네요. 와, 기가 막히네.
너무 맛있어요.
와, 어머니
네.
예.
진짜 담백하고 깔끔하네요, 진짜.
예.
와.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든 진짜 감자탕,
예.
예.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집에서 만드시기가 굉장히 까다로우실 텐데, 진짜 강순이 이 감자탕을 집에서 팩만 싹 열어주시면은 즐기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예. 예.
그래요.
그 맛이 실제로 나는지.
네.
와, 요거는 이제 얼큰한 거, 이거는 저희가 준비한 이제 백감자탕.
네. 팩 하나 뜯어가지고 그대로 넣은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예.
자, 이 백감자탕. 오, 진짜 실하다 이거.
아니, 이게 야채가 이렇게 살아있는 처음 봤어요.
예.
냉동식품은.
예. 그래서 앞살을 드려야 돼.
어이구, 어이구.
와, 진짜
살도 많이 붙고. 네.
선생님 말한 게 1도 빈말이 없어요.
네.
살도 진짜 실하고, 그리고 이게 너무 이제 헐겁고 너무 폭 과가지고 그런 게 아니니까 적당한 이 삶기, 이게 다 정성인 것 같아. 야, 잘 먹었습니다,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빨간 감자탕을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국물부터.
네.
사실 제가 감자탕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안 다녀본 감자탕 집이 없어요. 와, 이게 아니 지금 고추장하고 된장만 들어갔다고 하셨잖아요.
진짜.
네.
지금 양념은 이것만 들어간 거죠?
네. 그건 간이로도 들어가고 또 이런 데 냄새 제거도 된장은 잘 되잖아요.
저 된장 맛 한번 봐도 될까요?
네? 근데 짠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깊은 국물 맛이 우리 장만으로 날 수 있는지.
재래식 된장이라.
아우, 짜다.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장만으로 이런 국물 맛이 나죠?
네. 아니 요거를 이제 이걸로 간을 맞춰야 돼요.
근데 이거를 적당하게 배합을 한 게 이거잖아요, 결과물.
네.
이 우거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생 우거지인데,
네, 우거지도 너무 물르지도 않고 너무 안 물르지도 않고 딱 적당량.
너무 좋아요.
예.
와,
아삭아삭한 느낌이 그대로 지금 씹히는 소리가 마이크가 없어서 그런데
예. 예.
저희 집 김치보다 맛있어요, 진짜.
고기도 쫄깃쫄깃. 생고기라 그런가 확실히.
예.
그러니까 이 감자탕 하나를 먹을 뿐인데 이 우거지는 아삭아삭하고 고기는 쫄깃쫄깃하고 국물은 개운하면서 묵직하고.
예. 우리들이 이거를 강조 안 해도 잡숴보시면 엄마들이 알아요. 아, 이게 냉장고에서 오래된 거다, 안 오래된 거다.
그럼요. 네. 요새 며느리들 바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갑자기 막 애들한테 밥 해줘야 될 때도
응.
맞아, 맞아.
있고 찌개를 그냥 냉동 찌개를 해줘야 될 때도 있는데 다른 거 말고 이거는 천연조미료고 화학조미료 전혀 안 들어갔고 정성이 담겨 있고 50년 이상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 이런 거니까 무조건 이거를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 50년의 역사와 전통 그 맛을 한번 진짜 느껴보시고, 진짜 아니나 다를까 우리 며느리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이 감자탕을 만드는데 이 수고스러움을 저희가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강순의 명인 선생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었고 저는 진짜 이거 계속 지금 촬영 끝나고도 먹을 거거든요. 너무 진짜 인생 감자탕 맞는 것 같아요.
밥을 조금 말아서 그러면 네, 조금씩 덜어볼까요?
그러면 저희 그럼 마라.
우리 선생님이 국물을 좀 담아주시면
그래도 자기 짝꿍밥보다 다 드리네.
네, 저는 두 스푼, 쟤는 한 스푼.
야, 우리가 너무 좋네요.
<laughs> 제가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라 성격도 좋거든요.
아, 또 우리 또 미남 엄경천 선배님이 굉장히 잘 챙겨주십니다.
아, 예, 시래기에다 드셔보세요.
예. 카메라가 있어야지 잘 챙겨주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유, 저희 그러면 너무 행복하게 이렇게 먹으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진짜.
예. 이제 이렇게 잡숫고 이 고기는 또 나중에 뜯어야 돼.
음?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만 하시면 돼요.
아유, 어머니도 건강하시고.
선생님도 건강하시고요.
예.
아, 저는 지금 날라 날라.
아유, 더 건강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 아주 오랫동안 이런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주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우거지가 신의 한 수네, 신의 한 수.
진짜.
젊은 <laughs> 양반들아 놀러
아,
아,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선생님.
오시라고 그러니까. 예.
한 그릇 다 먹었습니다.
오, 진짜요? 벌써?
아, 너무 맛있어요.
예.
진짜 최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강순의 종가님 만나 뵈러 왔는데요.
음?
오늘 어떠셨어요?
맛있게 만들기는 내가 정성껏 만들었는데 옆에 분들이 이렇게 또 잡숫고 좋다고 칭찬하니까 저도 몸둘 바를 모르네요.
음.
저희뿐만이 아니라 우리 앵쿡 강순의 감자탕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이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네.
이렇게 오랜 시간과 정성이 들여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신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릴 거고요.
네.
우리 소비자분들도 이렇게 좋은 음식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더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정성껏 맛있게 진짜 좋은 재료로 만들었는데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음? 아, 어우, 죄송해요. 너무 사랑스러우시다.
선생님, 아유.
네. 그리고 우리 선생님만 사랑해 주시지 마시고 저희도 개커스 사랑해 주세요.
앵쿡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